안녕하세요. 날씨온 강아랑입니다. 십팔 일까지는 대체로 맑겠고 십구 일 이후에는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. 때문에 추석인 목요일에는 구름 사이로 보름달을 볼 수 있겠습니다. 한편 동풍의 영향으로 강원도 영동에서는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. 십육 일 오전에 한 차례 비가 오겠고 십팔 일 오후부터 십구 일 오전 사이에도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. 그럼 서울 지역의 자세한 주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. 이번 예보 기간 동안 전반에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겠지만 후반에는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. 십칠 일 화요일에 아침 기온은 십육 도까지 떨어지겠고요. 낮 최고 기온은 이십칠 도까지 오르는 등 비교적 일교차가 큰 날이 있겠습니다. 주간 예보였습니다.